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작은 난 은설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아, 은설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잎은 이렇게 가장자리가 예쁘죠? 노랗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은설이 두 가지 있어요. 지금 이렇게 큰 분에 살짝 큰 분이죠. 요 두 개 비교하면 이렇게 멀리서 보시면 좀 틀리죠. 어, 예, 큰 분은 은설이 일만 원이고요. 얘는 칠천 원입니다. 은설 이렇게 어, 하얀 꽃인데 향이 아주 진하게 납니다. 아주 진한 건 아니고 향이 좋아요. 그리고 어, 이렇게 촉수는 이렇게 작은 분에 이렇게, 얘는 조금 크죠. 키도 조금 크고 분도 커요. 일만 원짜리고요. 어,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은설 향이 있고요. 칠천 원, 일만이고요. 어, 여기 작은 난이 좀 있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청옥한이 이렇게 있고요. 청옥한 일만이고요. 풍란입니다. 향 아주 어, 향기로운 향이 나죠. 화장품 향이 납니다. 청옥한 일만이고요. 어, 여기 성이라고 있어요. 성이랑 얘네들이 다 비슷비슷하죠. 잎이 여기 아마미랑 아마미 잎이랑 이렇게 해황환이랑 다 비슷한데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성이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줄기 밑에가 약간 붉은색이 납니다. 성이는 두 개 남았는데 만 오천 원 두 개 남았고요. 성이 남았고 어, 소엽이랑 조금 달라요. 소엽은 이렇게 위로 뾰족 뾰족뾰족 해서 위로 올라오는데 얘는 살짝 옆으로 가면서 어, 잎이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해황환은 또 조금 달라요. 잎이 약간 짧으면서 이렇게 생겼어요. 해황환 구천 원입니다. 해황환도 예쁘죠? 어, 그리고 소엽은 이렇게 생겼고요. 소엽은 진짜 이렇게, 소엽은 사천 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비슷해도 다 금액이 다르죠. 소엽, 네, 해왕환, 어, 금, 성이 비슷합니다. 근데 조금 달라요. 금누각, 금누각 만 육천 원. 이렇게 금누각이 몇 개 있습니다. 이렇게 색감이 이쁘죠. 그러니까 그리고 금황이 제가 만 구천 원에 계속 했는데 만 육천 원을 드립니다. 금황 색감 되게 예쁘죠. 네, 황금색이에요. 금황 만 육천 원이고요. 이렇게 이름을 금황 이렇게 금황입니다. 그리고 코스타리센시스가 이렇게 두 개 남았어요. 찰랑찰랑 잎이 찰랑찰랑한데요. 이렇게 잎 되게 아주 탄탄하게 생겼어요. 코스타리센시스라고 얘는 두 개 남았는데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씩이고, 아, 여기 은하수가 어제 펴서 제가 보여드립니다. 은하수, 카톨레아 은하수인데 이만 이천 원이고요. 어, 꽃진 애는 한두 개 더 있습니다. 은하수라고 이렇게 은하수, 카톨레아 은하수 이만 이천 원이고요. 아마미 두 개 있습니다. 아마미 이렇게 아주 싱싱하게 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미 삼만 원입니다. 아마미는 이렇게, 네, 여기도 뿌리가 아주 튼실하죠. 아마미 이렇게 있고요. 삼만 원. 그리고 비슷한 조설란인데 굴피 부작의 조설란 뿌리가 이렇게 아주 굵게 붙었어요. 조설란이 꽃이 보여드릴 텐데 아이보리색에 보라색으로 중간에 돼 있는데 향이 진짜 좋고요. 꽃도 오래 갑니다. 조설란 삼만 오천 원 두 개 있습니다. 조설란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게 또 비슷한 소리 비슷한 생 이렇게 또 있죠. 조일전. 조일전인데요. 얘가 이십오만 원에 계속 제가 키우고 있는데 어, 십구만 원에 드릴까 합니다. 십구만 원. 제가 갈르기는 이렇게 반 갈르기는 아까워서 계속 이렇게 누구시든지 한번 데려가세요. 여기 새촉이 잘 나오고 있어요. 여기 새촉이 이쪽에도 보면 짤짤하게 나오고 있는데 여기도 새촉이 나오고 있죠. 여기 여기 새촉 나오고 있죠. 두 개가 또 저 앞에도 나오고 있고요. 얘는 나오면 다 금액이 올라갑니다. 색감도 예쁘고요. 조일전이 색감이 또 변이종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한번 키워보시면 십구만 원까지 내렸습니다. 육만 원 내렸어요. 제가 그냥 드리려고 합니다. 겨울이라 가게가 복잡해서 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 데려가세요. 네스트 못 구하신 분들, 제가 네스트가 세 개 남았는데요. 오만 육천 원짜리 제가 오만 원에 드릴까 합니다. 오만 원. 어, 겨울이라 잎은 이렇게 살짝 이래도 별 상관없어요. 겨울에 어차피 나중에 되면 잎이 떨어지고 어, 꽃이 나오니까. 네스트 이렇게 다른 거 보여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세척도 나오고 있고요. 네스트 오만 육천 원인 거 오만 원에 드리고요. 여기도 이렇게 세 개 다 비슷합니다. 이렇게 어, 분홍색으로 꽃이 되게 크게 피고 향이 아주 진해요. 네스트는 없으신 분들 데려가세요. 이렇게 다 싱싱합니다. 제가 한창 키워가지고 뿌리도 튼튼할 겁니다. 어, 뽑아보진 않았지만 밖에서 계속 키워서 튼튼해요. 지금은 추워서 안에 들여 있습니다. 네스트고요. 어, 그리고 빨간 카톨레야 이렇게 꽃이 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삼만 오천 원짜리 빨간 카톨레야. 어, 하시는 분 삼만 이천 원에 드릴게요. 두 개 있습니다. 빨간 카톨레야 꽃이 졌고요. 어, 제가 이렇게 밥도 많아요. 밥이 많고 어, 마리송처럼 비슷하게 생겼어요. 빨간 카톨레야 향이 진했어요. 꽃 피었을 때. 삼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환타지아 꽃이 터지니까 노랑이네요. 지금 환타지아가 밥이 그렇게 많지는 않는데 금액이 이렇게 삼만 이천 원이더라고요. 여기도 있어요. 환타지아 노, 꽃이 뭔 색인가 모른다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노랑 같아요. 노랑. 이제 터지고 있고요. 환타지아. 그리고 지고베탈 페달륨, 얘가 살짝 미니종이거든요. 미니종이 이뻐요. 꽃 있을 때 데려가세요. 향이 나고 있습니다. 지고페달륨 꽃 있을 때 데려가세요. 지고페달륨이고 천사도 이렇게 있고요. 어, 빨간 카톨레야 얘랑 여기 하나 더 있네요. 빨간 카톨레야가. 그리고 여기 아리산 폭란이 꽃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내려서 볼까요? 아리산 폭란 나무분에 이렇게 꽃 나오고 있고요. 꽃이 아직 몽우리가 있습니다. 얘는 꽃이 살짝 피네요. 살짝 벌어지려고 하고 있고요. 아리산 폭란이고, 어, 언셉스도 이렇게 꽃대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언셉스. 언셉스도 금액이 세가지고 어, 여기 어, 네 개 있습니다. 세로노아, 꿀, 세로노아 이렇게 토분이랑 얘랑 금액은 같습니다. 세로노아 꽃이 주홍색으로 아주 예뻐요. 어, 여기 노도사도 꽃대 나오고 있고요. 꽃 나오고 있고, 여기도 노도사 꽃대가 여기도 나오고 있고, 어, 이렇게 작, 작아서 이제 올라오기 시작해서 노도사고요. 여기 아데노코스도 작은 꽃이 계속 펴고 지고 하고 있던데, 여기도 아데노코스가 꽃이 아주 조그만해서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고 있어요. 아데노코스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 이, 어, 이, 이게, 얘가 이름이 지네발. 지네발도 불빛에 지금 잘 안 보이시죠? 지네발도 잘 자라고 있어요. 이거 여러 가지 있는데, 아, 여기 활화산. 아, 활화산도, 아, 아, 얘는 옥건강이네. 활화산이 어디 있었는데, 얘는 옥건강이고 소엽처럼 생긴 난이 또 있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어, 이제 또 여러 가지 단정학이랑, 단정학 색감 예쁘죠. 그리고, 음, 도덥틀이랑 뭐 한 번씩 보여드렸는데, 어, 여기 굴피 바이칼라가 꽃대가 나오고 있는 게 하나 있어요. 어, 지난번에 하나 나와서, 어, 고객님 드렸는데 하나가 또 나오고 있네요. 바이칼라고요. 음, 어, 여기 응팡도 있습니다. 응팡 굴피 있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일단, 어, 여기 터치 오브 클래스, 얘도 멋있습니다. 꽃이 터치 오브 클래스고요. 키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조일전 데려가세요. 아주 예뻐요. 꽃 피면 더 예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아, 이거 아까 대, 미니, 미니 덴팔인데요. 미니 치고는 조금 키가 있네요. 근데 얘가 고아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 여기도 새촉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제가 키우던 건데 꽃이 이제 폈습니다. 이렇게 꽃이 폈어요. 몽울이 있고요. 얘가 제가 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가져가세요. 하실 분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꽃을 좀 빼려고 합니다. 복잡해서. 그래서 오늘 아마미랑요, 이렇게 홍매, 홍매석곡 아까 보여드렸나요? 제가 또 빼먹었나? 홍매석곡 빨간 꽃입니다. 얘는 만 팔천 원이던 거 제가 만 육천 원 하겠습니다. 홍매석곡 이번 영상에는 만 육천 원 합니다.
이렇게 있어요. 몇 개 있습니다. 홍매석곡 만 육천 원이고요. 어, 조슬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은설, 해황환, 그리고 성희랑 어, 코스타리센시스랑 은하수, 은하수가 이렇게 은하수 향도 있습니다. 시간대로 나서 지금은 안 나는데 은하수고요. 찐 분홍이, 찐 보라에 가까운데 빨강으로 비치네요. 은하수고요. 이렇게 금황, 금누각, 청옥한 이렇게 오늘 이렇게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